자, 이제 드디어 벼는 만추의 계절이 돌아왔는데요. 실제 날씨가 아직 <laughs> 더워서 요즘 기후변화, 소위 더위 때문에 심각합니다. 자, 제가 왜 카메라를 들었냐 하면, 자, 여기 보시면, 자, 논의 물은 거의 말라가 있습니다. 그죠? 일주일에 한 번씩 얕게 걸레대기를 진행을 하시는데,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게 도열병이 아니거든요. 도열병이 아니고 지금 이것은 깨씨무늬병입니다. 이 전체적으로 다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깨씨무늬병을 어떻게 하면 방지할까? 결국은 원인을 찾으면 됩니다. 원인은 미량원소가 부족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미량원소가 최근에 많이 부족한데, 제가 그 하나의 멋진 작품을 만들어 놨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심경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는 미량 원소들을 위로 올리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 이 아래쪽에 보시면 잎집이 조금, 여기는 바깥쪽이니까 관계가 없는데 조금 안쪽을 들어가 보시면, 자, 잎집이 어떻습니까? 예, 무늬가 달라져 있죠, 그죠? 예, 잎집 무늬 마른병, 일명 한자명으로 문고병이라고 합니다. 이거 보시면 보이시죠? 예, 이렇게, 예, 갈변 또는 흑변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병으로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럼 결국은 이 이삭, 요걸 한 이삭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삭의 이제 알맹이가 소위 나달이 충실하지 못하는 이렇게 등숙이, 그러니까 수정 수분이 안 되어서 이렇게 되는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양분이 부족해서 알맹이가 다 못 차는 경우, 그러니까 청미라고 그러죠. 청색. 수확기가 됐는데도 푸른색을 띠지 못하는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이제 이웃이 논인데요. 이 논두렁을 경계로 아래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전체적으로 깨씨무늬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도열병 아니고요, 깨씨무늬병입니다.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이렇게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은 지금 많은 분들이 미량원소에 관해서 별로 관심이 없다. 특히 철분, 망간 이런 쪽이죠. 그래서 여기에 좀 관심을 기울이셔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경 깊이갈이를 자주는 안 하셔도 됩니다. 4, 5년에 한 번씩 정도만 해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이삭이 어떻습니까? 말라버리죠. 이걸 이삭 마른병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보시면 소위 완전히 말라버리죠. 이것은 이제 이삭 마른병 증상인데, 만약에 태풍이라든지 출수기, 소위 이제 개화 꽃이 필 때 태풍이 온다든지 했을 때는 이삭 마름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게 일명 백수라고 합니다. 하얀 이삭이 되는 걸 백수라고 하는데, 백수 현상이 되면 또 문제가 되고, 지금쯤 사실은 도열병이 문제가 되는데 도열병보다는 깨씨무늬병이 문제가 되고요. 제가 이렇게 자 발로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 멸구가 날아다니죠, 그죠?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없네요. 메뚜기만 있습니다. <laughs> 여기 메뚜기요. 여기 메뚜기 보이시죠? 다른 데로 튀어버렸습니다. 일단 메뚜기가 있는 정도로 보면 친환경을 하고 있다는 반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환경을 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또 그거와 더불어서 저탄소까지, 저탄소 농법, 소위 중간 낙수하고 얕게 걸러대기를 진행하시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실천을 해 주시는 모습이 상당히 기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디냐? 진주시 진성면입니다. 진성면에 옆에는 KTX 열차가 다니고요. 자, 이쪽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이런 계곡 같은 이런 어떻게 보면 좁은 평야입니다. 좁은 들판에 이렇게 친환경을 하고 계시는데, 방법론에 있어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행을 해 주시면 되고요. <laughs> 물론 우리 호남 들판에 계시는 분들 여기 보시면 <laughs> 그것도 논의가 <laughs> 할 정도로 규모는 작습니다만 알차게 생산하고 있다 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저 멀리서 백로가 여기를 쳐다보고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